그래서 1966년에 의료보조원법 시행령을 개정해서 간호보조원 개념이 생겨난 겁니다. 실제로 간호보조원이 배출된 것은 1967년도고요.
현재 그 간호조무사 자격 취득자는 71만 명 정도 됩니다. 이 가운데 취업자 수는 올해 1월 말 기준으로 18만 4천 명 정도인데요. 이는 우리나라 전체 간호 인력의 49.2%를 차지하는 수치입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을 시행하는 간호조무사 국가시험에 합격하면은 보건복지부 장관 자격의 간호조무사가 될 수 있습니다.
또 경력 10년 이상의 간호조무사 47%도 최저임금 수준의 급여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네.
저희 협회 차원에서 간호조무사가 자긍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일할 수 있도록 근로환경과 또 처우 개선을 위해서 다양하게 여러 방면의 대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상희 교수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대한간호조무사협회 홍옥녀 회장님 그리고 최종현 기획이사님과 함께 방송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간호조무사에 대한 내용을요 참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요 이 내용을 간호조무사 여러분들 그리고 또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동안에 굉장히 많은 오해와 편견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또 간호조무사 여러분들도 아마 자격지심을 가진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이번 기회에 이런 것들 다 날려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의 제목은요, 간호조무사 바로 알기입니다. 사실은요, 바로 아는 게 가장 중요하죠. 간호조무사는 1966년 의료보조원법 시행령을 개정하면서 생겨났다고 합니다. 간호보조원이 처음 배출된 것은 또 1967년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요, 당시에는 보건복지부 장관 명의의 면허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의사, 간호사처럼 그 당시에는 간호보조원 직제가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도 이거요, 방송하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당시 우리나라가 가족계획이라든지 모자보건, 결핵퇴치, 예방접종 사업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 간호조무사가 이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전해들었습니다. 또 1967년까지 약 4천여 명의 간호조무사들이 독일에 건너갔습니다. 여러분, 그 파독 간호사 아시죠? 그런데요, 파독 간호사의 절반이 간호조무사였다라고 하는 사실. 저 이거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께서 아마 이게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 아마 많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요, 우리 국익에 크게 이분들이 기여를 했다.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간호조무사 자격 취득자 수는 71만 명 정도인데요. 이 가운데 취업하고 계신 분들은 2018년 현재 18만 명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이 18만 명은요, 현재 일하고 있는 전체 간호 인력의 절반입니다. 그러니까 간호조무사가 50%, 간호사 50%, 거의 숫자가 같은 거죠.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 간호조무사가 어떻게 양성되고 있는지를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간호조무사가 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궁금하시죠? 보건복지부 장관의 지정을 받은 특성화 고등학교나 혹은 간호학교에서 740시간 이상의 이론교육을 받아야 된답니다. 그리고 의료기관에서 또 780시간 이상의 실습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연간 총 1520시간 이상의 교육을 이수하고 한국보건의료 국가시험원에서 시행하는 간호조무사 국가시험에 합격해야 간호조무사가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게 다른 나라와는 많이 다르다라고 해요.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간호조무사들이 그 제도권 교육이라기보다는 이 사설 간호학원에서 양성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다른 나라에서는 이 전문대학교에서 양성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2012년 말에 이 전문대에서 간호조무사를 양성하는 것으로 논의가 좀 진행되기도 했는데요. 우리 사회 일각의 반대 때문에 끝내 무산됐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의료법에는요, 의료인 하면 의사, 간호사, 또 조산사 이런 분들을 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의료법 제80조를 제가 들여다보니까 간호조무사의 자격을 구체적으로 정해놓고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십니다. 간호조무사가 의료법에 규정되어 있다라고 한 사실 여러분 확실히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의료법 제80조인데요. 여기 보면요, 간호조무사는 보건복지부 장관의 자격제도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간호사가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인데 비해서 간호조무사는 자격제도로 운영되고 있다. 이게 의료법에 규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1967년 당시에 간호조무사가 보건복지부 장관의 면허를 받았던 사실에 비춰지면 지금 지위가 다소 낮아진 그런 형국이다. 이게 간호조무사협회 홍옥녀 회장님의 설명이었습니다. 그 세상의 이치에 비춰보면 세월이 지나면서 이 사회적 지위가 보통 높아져야 되는데 간호조무사의 경우에는 정반대라는 건데요. 좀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간호조무사에 대한 사회적 지위가 이렇게 낮아지고 있으니까 당사자들의 사기 또한 낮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71만 명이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데 정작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18만 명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자격증자들이 이 일을 현업에서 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사회가 이런 식으로 가서는 곤란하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간호조무사협회 최종현 이사의 설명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의 간호조무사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인력으로 미국에서는요, LPN이라는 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이 L은요, licensed라는 소리고요. P는 practical, N은 nurse입니다. 그러니까 면허를 받은 실무 간호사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미국의 간호조무사는 LPN, 면허 받은 실무 간호사 이런 뜻이고요. 일본에서는요, 준간호사라고 부른답니다. 그러니까 간호조무사가 미국과 일본 같은 데서는 준간호사 내지는 실무간호사로 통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간호조무사로 이렇게 좀 격하되고 있는 느낌이다. 이게 최종현 이사님의 설명이었습니다. 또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2년제, 3년제, 4년제 등의 그 간호조무사를 양성하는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는 그러지를 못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아까 제가 드렸고요. 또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이 경력과 교육, 시험을 통해서 상위 직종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사실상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웃나라 일본만 하더라도요, 매년 간호사 국가시험 응시생의 20%는요, 이 간호조무사, 그러니까 준간호사 출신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직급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체계가 만들어져 있는데 우리는 이게 없으니까 이 선수들의 사기 문제가 있는 거죠. 사기가 꺾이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간호조무사를 둘러싼 여러 가지 환경이 조금씩은 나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17년 1월부터 개정된 이 의료법이 시행되기 전에는 간호조무사의 업무는 딱 한 가지였거든요. 그야말로 간호보조 업무였습니다. 그런데 2017년 개정된 의료법이 시행되면서 병원급 의료기관에서는 간호사를 보조하는 간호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 또 의원급 의료기관에서, 여러분 동네 의원 가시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는요, 사실은 이 4년제 정규 간호사가 없습니다. 거의 없고요. 거의 대부분이 간호조무사입니다. 그리고 또 치과의원, 한의원에도요, 굉장히 많은 간호조무사들이 그 의사를 도와서 진료 보조 업무, 그리고 간호 업무를 직접 수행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호조무사들의 실태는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대한간호조무사협회 홍옥녀 회장의 말에 의하면 간호조무사의 27% 정도가 최저임금 미만의 보수를 받고 있대요. 저는 이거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는요, 경력 10년 이상의 간호조무사의 47%도 최저임금 수준의 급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간호조무사는 보건의료 현장의 가장 열악한 위치에서 현재 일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요, 간호조무사들이 자긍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긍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보건의료 인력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조건을 우리 사회가 만들어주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하게 여러 방면에서 대안을 모색하는 게 옳은데요.
대한간호조무사협회 홍옥녀 회장에 따르면 현재 간호조무사가 간호 인력으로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스스로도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요, 치매 전문 간호 교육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직무교육도 받고 있고요. 또 내년에는 교육 범위를 더 확대한다고 합니다. 또 중장기적으로는요, 이 간호조무를 전공하는 보건 전문학사, 그러니까 전문대학의 과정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감도 또 표시했고요. 전문대학교 양성과정의 제도화, 이거 반드시 실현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도 제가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현장에서 성실하게 일하면서 애써 배우려고 하는 더 많은 사람들이 보다 행복한 세상, 저는요, 이게 국민 행복의 복지효과로 생각합니다. 역동적 복지효과로 가는 길에서 저는요, 우리 모두가 함께 서로 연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